안녕하세요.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. 고광배 목사님께서 이정희 목사님의 세미나 강의 내용을 영상으로 저에게 보내주셨어요. 은퇴를 앞둔 목사님들에게, 또 앞으로 또 은퇴를 하게 될 목사님들에게 조언을 해주는 내용들이 그 안에 담겨져 있더라고요. 그 중에 은퇴를 아직 하지 않았으니까 목회를 하는 현역 목회자들 향해 권면하는 내용들도 들어있더라고요. 본인 은퇴를 하시고 나서 보니까 한 영혼을 정말 소중히 여기지 못한 것, 이걸 이제 후회하게 된다고, 목회하면서 한 영혼을 정말 소중히 여겨야 된다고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데 이게 굉장히 마음에 와닿습니다. 첫 번째로 큰 교회 얘기를 하셨어요. 이 규모가 큰 교회는 교인들이 많죠. 교인들 한두 명이 빠져나가도 목사님들이 별로 신경을 안 쓴다는 거죠. 그거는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는 거죠. 잘못된 겁니다. 그 한 영혼이 다른 교회라도 가서 정착을 하고 말씀의 뿌리를 내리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간다면 뭐 괜찮아요. 뭐 큰 교회에서 작은 교회 가서 일꾼이 된다면 뭐 그것도 바람직한 현상일 수가 있으니까요. 그런데 교회를 아예 떠나게 된다. 믿음에서 벗어나 실족하게 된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영혼에서 관심이 없다. 그러면은 그 문제가 심각한 거죠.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는 거니까요. 그러면 교인들이 얼마 안 되는 개척교회 목회자들은 영혼들을 사랑하느냐, 한 영혼을 정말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느냐, 그렇지 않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서 예를 들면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듣는데 상당히 공감이 됐어요. 뭐냐면요, 설교 준비에 목숨을 걸지 않는다는 거죠. 교인들이 얼마 안 돼요. 저도 개척교회를 했었거든요. 지하에서 맨 땅에 헤딩을 했었거든요. 교인들이 얼마 안 돼요. 고령화 되어 있어요. 또 사회적인 약자들, 학력이 낮은 분들, 또 병이 든 분들, 이런저런 어려움 속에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개척교회를 찾아오기도 합니다. 그런 몇 안 되는 사람들 앞에서 설교를 해야 되는데 의욕이 안 생기는 거죠. 그 설교 준비를 대충 하는 거죠. 이게 영혼을 사랑하지 않는 증거라는 겁니다. 제 마음속에 꽝 하고 부딪혀 왔어요. 정말로 한 영혼을 생명처럼 여긴다면, 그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중한 가치를 지닌 존재로 인식을 한다면, 그 한 영혼, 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달하려고 발버둥을 치는 게 맞으니까요. 설교 한 편을 준비하기 위해서 성경을 파고들고 묵상하고 하나님께서 적용시킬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, 말씀을 제대로 해석할 수 있는 분별력을 달라고, 말씀을 깊이 깨닫고 이해할 수 있는 영안을 열어달라고 울부짖어가면서 그렇게 말씀을 준비하고 인생을 걸고 생명을 걸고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, 이게 마땅한 것이니까요. 그런데 몇 안 되고 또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사람이라고 설교 준비를 대충 해서 대충 시간만 때우면서 예배 시간을 지난다면 영혼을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다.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아니다. 이 메시지에 백 퍼센트 공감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 저는요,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대형 교회든 개척교회든 상관없다고 생각을 해요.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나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이나 칭찬 내용이 토시 하나 안 틀리고 똑같아요. 잘했도다, 착하고 충성된 종아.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. 이 말씀대로 한 영혼을 정말 생명보다 귀하게 여기고 말씀을 전해야 될 것입니다. 저도요, 그 세미나 강의 내용을 들으면서 회개하는 마음이 저절로 들더라고요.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. 저를 용서해 주세요. 한 생명 한 생명을 정말 주님의 심정으로 사랑하며 천하보다 귀히 여기는 목회자가 되게 해주세요. 이렇게 애절한 기도가 나오더라고요. 이 땅의 모든 목회자들이 주님의 마음을 품은 진짜 하나님의 종들로 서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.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. 할렐루야.